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육십일 년 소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소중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화합의 기운이 흐르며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감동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걱정과 불안이 조금씩 녹아내리면서 건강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 달입니다. 하지만 이 좋은 흐름을 그냥 지나쳐버린다면 아쉬움만 남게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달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날들과 운을 더욱 높여줄 방향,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지키는 작은 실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가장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겨울의 중심에 들어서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안으로 스며드는 에너지가 강해서 겉으로 드러나기보다는 내면의 힘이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입니다. 소띠는 원래 차분하고 묵묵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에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오히려 내적인 안정감과 지혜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샘물이 고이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귀한 것들이 모이는 달입니다. 올해 나무의 기운이 강한 해였다면 이번 달은 그 나무에 겨울 눈이 내려앉아 봄을 기다리며 힘을 비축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띠에게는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며 마음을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아주 귀한 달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노력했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큰 변화는 아닐지라도 작은 인정과 감사의 말들이 곳곳에서 들려오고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실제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소띠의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씨가 다시 한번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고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한 자부심도 함께 생겨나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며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이니 큰 안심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따뜻하게 이어가는 것입니다. 소띠는 평소 말이 많지 않고 조용히 행동하는 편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먼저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큰 복을 가져옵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친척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도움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작은 목표라도 하나씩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거창한 계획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걷기나 감사일기 쓰기처럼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내년 한 해의 흐름이 훨씬 밝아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와 인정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이번 달 들어 다시 기억되며 그 덕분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오래 기다렸던 일이 조용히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도 몸이 가벼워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기분이 한결 상쾌해집니다. 가족 간의 대화도 부드럽게 풀리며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만남을 제안할 때입니다. 이 시기의 만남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내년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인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나 차 한 잔의 제안이 들어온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누는 이야기 속에 생각지 못한 기회나 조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문득 마음이 가는 물건이나 책이 있다면 그것을 구해보는 것도 좋은 신호입니다. 그 안에 내년을 밝히는 힌트가 담겨 있을 수 있으니 직관을 믿고 따라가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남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하는 성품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오히려 복이 됩니다. 주변에 손을 내밀면 기꺼이 도와줄 사람들이 많으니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말고 함께 나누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찬 기운이 몸속 깊이 들어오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발을 따뜻하게 관리하시면 건강하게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십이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며 차분하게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소띠에게는 한 해의 마무리를 따뜻하게 감싸 안을 수 있는 에너지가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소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성실함과 인내심이 이번 달 귀인의 도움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물은 아래로 흐르며 모든 것을 품듯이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따뜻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알아보고 먼저 손을 내미는 시기입니다. 이달 귀인복은 가까운 곳에서 조용히 찾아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오래 알고 지낸 친구나 직장 동료 중에서 소띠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이 귀한 정보나 좋은 기회를 자연스럽게 소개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성실함이 주변에 고스란히 전해지며 신뢰를 얻게 됩니다. 사람들이 소띠를 중심으로 모이고 작은 모임에서도 중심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과 건강이 함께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쌓였던 피로나 작은 걱정들이 십이월 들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와 이해가 깊어지며 집안 분위기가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자녀나 손주들과의 시간이 마음을 채워주고 행복을 느끼게 해주며 그 안에서 소띠는 진정한 쉼을 얻게 됩니다. 또한 재물운도 은근히 좋아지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절약했던 것들이 모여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쁘게 살아온 육십일 년생 소띠에게는 이제 스스로를 먼저 챙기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행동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거나 산책을 하며 자연을 느끼는 시간이 마음을 열고 새로운 기운을 받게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작은 말 한마디로라도 전하는 것입니다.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 관계 속에서 귀인이 움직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일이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며 결실을 맺는 경험입니다. 그동안 애써 준비했던 일이나 마음에 담아두었던 소원이 십이월 안에 좋은 방향으로 정리됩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된 부분에서 긍정적인 소식을 듣거나 몸 상태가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가족 중 누군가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따뜻해지며 그 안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됩니다. 또한 뜻밖의 선물이나 오래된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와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소띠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하는 순간을 주의 깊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조용히 거절했을 자리라도 이번 달만큼은 한 번쯤 마음을 열고 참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생각지 못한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입니다. 그 마음이 드는 순간이 바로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신호이니 주저없이 실천에 옮기면 십이월 내내 좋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남에게 짐을 지우지 않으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고 귀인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또한 과거에 서운했던 일을 떠올리며 마음을 무겁게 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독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용서와 내려놓음이야말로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큰 복을 가져다주는 마음가짐입니다. 이제 육구십일 년생 소띠의 십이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겨울의 깊은 기운이 대지를 감싸는 시기로 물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육십일 년생 소띠에게는 마치 겨울 논밭에 물이 천천히 스며들듯 재물이 조용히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일하며 성실하게 쌓아가는 기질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은 그동안 뿌려온 씨앗들이 땅속에서 움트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고 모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들어오거나 오래전에 도와준 인연에게서 좋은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재물에 대한 걱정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물이 땅을 적시듯 안정적인 흐름이 자리 잡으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가 또 다른 기회를 불러옵니다. 특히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된 일에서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타나거나 오래 걱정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경제적인 부담이 덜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소띠의 성실함을 주변에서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신뢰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정리하고 작은 것이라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십이월에 물기운은 정리와 마무리에 큰 힘을 주기 때문에 미뤄뒀던 일이나 관계를 정돈하면 그 빈자리에 새로운 재물의 흐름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육십일 년생 소띠는 이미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있기에 그것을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인연이 맺어지고 그 인연이 곧 재물의 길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작은 조언이나 따뜻한 격려 한마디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결과가 조용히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치 겨울 땅속에서 뿌리가 튼튼하게 자라듯 보이지 않던 노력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특히 자녀나 가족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건강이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게 되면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그것이 곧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이번 달은 지출보다 저축의 흐름이 강해지는 시기라 자연스럽게 돈을 모으고 관리하는 지혜가 생기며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쌓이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 인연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예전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런 만남은 단순한 반가움을 넘어서 새로운 협력이나 수입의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는 집안 정리를 하다가 잊고 있던 물건이나 서류를 발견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잊고 있던 재물의 흐름이 다시 활성화되는 신호이니 그때는 주변 정리를 더욱 꼼꼼히 하고 오래된 관계들을 다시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흐르며 깊이 스며드는 성질이 있기에 급하게 결과를 바라거나 조급한 마음을 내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입니다. 천천히 가는 만큼 단단하게 쌓이고 느리게 흐르는 만큼 깊이 남기 때문입니다. 또한 큰 지출이 필요한 순간이 온다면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쓰는 것보다 모으는 것에 더 큰 복이 있으니 신중함이 곧 재물을 지키는 지혜가 됩니다. 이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십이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달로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생명을 품고 있는 따뜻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에너지를 지녔는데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샘물이 솟아오르듯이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소띠는 인생의 풍부한 경험과 지혜를 충분히 갖춘 시기이기 때문에 이번 달의 고요한 기운 속에서 오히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인연이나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가 지금 돌아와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이는 소띠가 평소 성실하고 꾸준하게 살아온 삶의 결과이며 그 진심이 지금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마음도 편안해지고 몸의 기운도 안정되는 시기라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면 그것이 곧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새로운 정보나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운이 흐름을 받아들이는 중요한 준비 과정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옛날에 가입했던 저축이나 보험에서 만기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물건이 좋은 가격에 팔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도 좋은 변화가 있어 오랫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거나 좋은 치료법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시작일 수 있으니 반갑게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어떤 물건이나 장소에 자꾸 눈길이 가거나 마음이 끌린다면 그것 역시 좋은 신호입니다. 직관을 믿고 따라가면 뜻밖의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보이더라도 한 번에 모든 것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차근차근 하나씩 진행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건강과 운을 함께 지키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겨울의 찬 기운이 깊어지면서 물의 에너지가 아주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차가운 기운이 땅속 깊이 스며들듯 우리 몸도 안으로 에너지를 모으고 쉬어야 하는 리듬이 만들어지는 때입니다. 특히 소띠에게는 이 시기가 몸의 신호를 잘 들어야 하는 중요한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게 견디는 힘이 강한 띠라서 작은 불편함은 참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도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좋은 점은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정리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이기도 하고 날씨도 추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쉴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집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평소 무리했던 몸을 회복시키는 시간을 가지면 내년을 위한 에너지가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특히 소띠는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많아서 쉬는 것조차 미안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쉼이 곧 준비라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몸을 돌보시길 바랍니다. 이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수면을 챙기는 것입니다. 찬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이 크게 높아지고 기운이 안정됩니다. 특히 따뜻한 국물 요리나 생강차 같은 것들을 자주 드시면 속부터 온기가 퍼져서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몸 전체의 균형이 잘 잡힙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추운 날씨 때문에 움직임이 줄어들면 관절이 굳어지고 기운이 정체되기 쉬운데 하루에 십 분이라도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에너지가 막히지 않고 잘 흐르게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건강 문제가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신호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꾸준히 관리해온 것들이 이 시기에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 몸이 가벼워지면서 마음까지 밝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나 좋은 음식을 건네주는 일도 생기는데 이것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어 회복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작은 배려와 관심이 몸과 마음을 함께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 그 즉시 쉬어주는 것입니다. 소띠는 책임감이 강해서 조금 힘들어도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그 마음을 내려놓고 몸의 목소리를 먼저 들어주셔야 합니다. 피로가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작은 감기도 오래 가는 경우가 생기니 초기에 충분히 쉬는 것이 가장 확실한 건강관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호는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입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게 먹지 말고 가볍고 따뜻한 식사로 조절하면 몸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추운 날씨에 갑작스럽게 무리하는 일입니다. 특히 무거운 것을 들거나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있으면 허리나 무릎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천천히 움직이고 중간중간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찬바람을 직접 맞는 일도 가능한 피하시고 목도리나 모자로 천을 잘 지켜주시면 감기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작은 실천처럼 보여도 꾸준히 하면 몸이 튼튼해지고 새해를 건강하게 맞이할 수 있는 든든한 바탕이 됩니다.